우리의 데이터가 안전할 수 있을까? 안녕하십니까? 3월 13일 오늘의 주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전 보수당 부대표인 리 앤더슨이 보수당을 떠나 개혁당으로 당적을 옮겼습니다. 런던 시장 사디크 칸을 이슬람주의자들이 장악했다는 주장으로 징계를 받았던 그는 이제 개혁당의 유일한 의원으로 의회에 남을 예정입니다. 앤더슨은 전 노동당 의원을 위해 일하던 전 노동당 의원이었으며 2019년 보수당 의원으로 선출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전 보수당 소속 스콧 벤튼 하원 의원이 도박 관련 로비를 한 혐의로 하원에서 임시 퇴출당하며 자격 상실 위기에 처하였습니다. 블랙풀 남부의 유권자들은 4월 22일까지 8장소에서 재신임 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5,629명의 서명이 필요해 만약 이루어지면 재선거가 실시될 예정입니다. 벤튼 의원은 2019년 보수당으로 당선됐으나 현재 무소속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리시 수낙 영국 총리는 에너지 보안을 보장하기 위해 새로운 가스발전소 건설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기존의 오래되고 곧 퇴역할 발전소를 대체할 것이지만 이 계획에는 기후변화를 제한하는 탄소 포집 기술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는 영국의 탄소 배출 제로화 목표에 위협이 될 수 있다는 비판이 있지만 리시 수낙 총리는 신뢰할 수 있고 저렴한 에너지 백업 시스템을 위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웹의 창시자인 팀 버너스리 경은 사용자 개인 데이터의 컨트롤 권한을 바꿔놓을 오픈소스 프로젝트인 솔리드를 소개했습니다. 솔리드를 통해 사용자는 개인의 데이터 저장소를 가지고 데이터에 대한 접근 권한을 어떤 조직이 어느 목적으로 얼마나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인덕트와 같은 기업들은 이 기술을 기반으로 한 솔루션을 제공하며 벨기에의 아투미는 솔리드를 활용한 프로젝트를 통해 일자리 지원 및 의료 데이터 관리에 혁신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런던에 거주하는 모델 알렉산드라는 제안을 거절했던 모델 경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어 인공지능으로 생성된 가상의 자신을 만들었습니다. 이를 통해 여행이나 공항 운행 없이도 일할 수 있으며 두 곳에 동시에 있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인공지능이 창조적인 디자인과 개발에 이미 사용되고 있는 패션 산업에서 주목을 받고 있으며 모델과 메이크업 아티스트, 헤어스타일리스트들의 일자리 보호를 위한 단체들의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영국 성인 중 5분의 1이 일자리를 찾지 않고 있으며 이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이전보다 70만 명 이상 높은 수치입니다. 장기적인 질병이 가장 큰 이유로 꼽히며 이외에도 학생, 가정보호자, 장애인, 조기 은퇴자 및 근로 의욕 상실자들이 경제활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영국의 경제성장과 노동력 부족으로 이어져 정치인들의 주목을 받고 있으며 정책적 대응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전 재무장관 콰시 크와탱은 토리당의 최대 기부자인 프랭크 헤스터가 독립의원인 다이앤 애벗에 대해 한 발언을 명백한 인종차별적이고 성차별적이며 매우 어리석고 완전히 받아들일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헤스터는 자신의 무례한 발언에 사과했지만 이는 애벗의 성별이나 피부색과는 무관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미국 투자회사 엘리엇 어드바이저스가 여러 차례 거절당한 뒤 전자제품 체인 커리스의 인수를 포기했습니다. 엘리엇은 커리스를 7억 파운드에 평가한 제안을 올려 7.57억 파운드까지 제시했으나 커리스는 이를 기업 가치를 저평가한 것으로 거절했습니다. 커리스는 중국의 JD.com으로부터 인수 제안을 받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